혹시 통증이 수반되시면 참지 마시고 바로 말씀해 주세요.
어, 되게 아픈 상태에 계속.
지금요? 음, 알겠습니다. 저기 무릎도 지금 이렇게. 여기까지 빼시고.
불편하신가요? 몸이 조금 놀리시길래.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불편하세요?
뭐 하시고 계시면 괜찮은데 여기 계속 골반 쪽이 계속 아파가지고.
음, 음. 요즘 미는데 아프신가요? 아니면 지금 계속 아프신가요?
아니, 그냥 계속 통증이 있었어요.
아, 통증이.
예.
아, 저-
한 일주일 전부터 있었어요.
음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 진통제로 계속 참고 있다가.
음, 힘 빼시고요. 음. 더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. 음. 혹시 골반 쪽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느끼세요?
예.
음, 다행입니다. 자, 세우시고요. 자, 예, 안쪽으로 한번 밀어보시겠어요? 제 손을 무릎으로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밀어보시겠어요?
예. 이렇게.
네. 음. 빼시고 밖으로 한번 밀어보시겠어요? 음. 발 빼주시고요. 네. 이쪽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불편하시지 않은 곳이잖아요. 그죠?
예.
자, 밀어보시겠어요? 안쪽으로.
그리고,
뒷느낌하고, 자, 밀어보시겠어요? 밖으로. 자, 이거 한 번에 이렇게 느껴보시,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밀어보시겠어요? 자, 제 손 쭉 한 번에 밀려가지고, 그죠?
예.
다시 밀어보세요. 이렇게 부드럽게 완전히 작동을 하는데, 뒤쪽은 다시 보여드릴게요.
예.
다시 한번. 자, 밀어보시겠어요? 뭔가 이상하죠? 응? 다시 밀어보세요. 밖으로 나가면 이상하죠, 그죠? 불편하시니까 힘 빼시고.
하시고 불편한 데 없으시죠? 지금 자, 다시 한번 뭐 안으로 밀어보시겠어요? 어떠세요? 자, 다시 밖으로 한번 밀어보세요. 어떠세요? 힘 하나도 못 쓰죠? 그죠? 좀 한번 볼게요. 자, 안으로 한번 밀어보시겠어요? 어떠세요? 여기 힘이 들어가죠? 밖으로 밀어보세요. 들어가시죠? 그죠? 자, 여기 다시 한번 안으로, 밖으로. 음. 자, 발목 한번 당겨보세요. 쭉 펴고, 아, 무릎 펴고, 무릎 쓰지 말고 다시 내리고, 천천히, 천천히 부드럽게. 그렇죠. 다시 한번 쭉. 음, 천천히 내리고, 푹 던지지 말고. 음, 천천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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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내리고, 쭉 펴고. 자, 올려보세요. 쭉 올려보세요. 힘주고, 제 손을 당겨 올리세요. 배꼽까지. 천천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내리시고, 힘 푸시고. 음. 다시 한번. 자, 가볍게 쭉 한번 올려보세요. 쭉 올리시고, 무릎 펴고, 네. 자, 뒤꿈치 쪽에 쭉 당겨서, 자, 버티세요. 아니, 예, 버티세요. 하나, 오, 다시 버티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힘 빼시고, 좀 쉬셨다가, 자, 안으로 한번 밀어보실까요? 아니, 요렇게 한번. 자, 밀어보세요. 좀 전보다 어떠세요? 응. 어떠세요? 잘 모르시겠어요? 어, 다시 한번. 자, 발목 쭉 당겨 올리시고, 어, 무릎 펴시고, 자, 버티세요. 당겨 올리, 버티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힘 푸시고, 음. 한 번 더 할게요. 자, 쭉 올리시고, 그렇죠. 자, 버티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올리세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내리시고, 안으로 힘 빼시고, 안으로 한번 밀어보세요. 자, 아까보다 어떠세요? 네, 밖으로 밀어보세요. 밖은 달라졌죠? 그죠? 힘 빼시고. 음. 발가락 이렇게 주먹 한번 줘보시겠어요? 음, 주먹 줘보세요. 음, 그니까 주먹 줘보세요, 발가락. 자, 힘 주세요. 음, 힘 주세요. 음, 음, 그죠? 힘 빼세요. 아프실 수 있어요. 혹시, 음, 음. 자, 다시 한번 주먹 줘보시겠어요? 자, 음, 주시고, 힘 주세요, 발가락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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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엄지 발가락이 좀 힘들어하는 거 느끼세요? 약간, 아까보다? 음, 힘 빼시고.
다시 한번 주먹 주물으세요. 팔에 주먹 주물고, 음, 힘 주시고, 힘 빼시고. 아니, 힘이 안 가시네. 좀 괜찮으세요? 음. 지금도 그쪽에 통증이 계속 이어오고 계세요?
예.
음. 자, 안으로 밀어보세요, 이제. 발. 요렇게. 아니, 힘 빼고. 음. 밀어보세요. 자, 밖으로 밀어보세요. 밖에 좀 힘이 좀 달라진 거 느끼세요?
예.
어, 안에는 다시 한번 밀어보세요. 어떠세요? 잘 모르시겠어요?
에어컨 빼놓은 피부하고 같이 있어가지고.
음, 음. 지금 몸에는 안 나타나는데 연결이 안 되거든요.
예.
지금 다시 한번 밀어보세요. 음, 힘 빼고. 이게 지금 발목 힘이 자, 다시 한번 쭉 올리시고, 음, 음, 힘 빼세요. 힘 빼세요. 혹시 여기 불편하세요? 지금?
음,
누르니까 조금 아프고. 여기 걸리거든요? 제 손에. 아프시면 말씀하세요. 보시고, 여기 좀 불편하시고, 빼고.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. 밀어보세요. 아. 빼고. 음.
처음에 지금도 그 통증이 그대로 살아 계세요? 아, 그래. 지금 여기가 불편하시다는 얘기신가요? 아니면 여기가 불편하시다는 얘기신가요? 음, 허리 뒤쪽 이쪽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죠?
어깨 조금 밑에 쪽.
음, 이쪽에 힘 빼시고 잠깐 한번 엎드려 보실까요? 음, 편안하게. 음. 고개 옆으로 돌리시고 고개 옆으로 돌리 편안하게. 그렇지. 음.